여러분 더 준비되셨어요? 여러분 따뜻해질 준비되셨나요? 어서 우리 너 없는 너 안 되겠다고 말해. 또 반복하는 길고 길고 괜찮다고 말해. 나도 다 이 바라고 위태로운 다리를 건너 나밖에 몰랐었던 너 사랑이 전부였던 나 난 돌아가길 바래. 날 끌어당겨 작은 틈도 없게 해줘. 내게 안겨 지친 맘을 쉬고 싶어. 발이 땅에 닿지 않는 이별 위를 혼자 혼자 신화월드 소리 질러. I walk on the moon in the air. I walk on the moon in the air. 이 시선은 never never lonely. 오늘 날 오늘 밤 오늘 다 너한테 내줄래 무료로 나 전세. 내 동네로 와 도시를 나와줘. 도시의 공주님 나에게 맡긴 널. 말하러 가는 내가 가는 서울 시간을 참 많은 남자는 별은 영웅은 단번에 악장을 켜는 야망이 가득한 난 그 후 너랑 Baby girl 나와 그래 시간은 많잖아. 나와 몇 초를 세버려. 오늘뿐이라도 내 죽을 때까지라면 돼. 여러분 이제 조금씩 움직이셔야 돼요. 우리 춥잖아요, 그쵸? 춥지 않게 움직여볼게요, 다 같이. 호자 호자 wow, wow, wow. Hey! I walk on the In the air. Hey, hey. 여러분 목소리 좀 한번 들어볼게요. 준비되셨어요? Hey, hey. 다 같이 say oh yeah. Say oh yeah. Happy New Year. And welcome the moon in the air. 여러분 뜨거워질 준비 되셨죠? Baby, stop breaking my heart. 날 좀 바라봐서 my boy, oh my boy, baby. 네가 무슨 사랑을 알아? 내 맘만 알아. One more time. Oh my boy, oh my boy, baby. 네가 어떻게 내 맘을 알아? Don't let me down, boy. Let's go! Touch my body, body. Touch my body, body. 여러분들 조금만 더 가까이서 볼게요. Touch my body, oh, oh. 어, 하나 둘씩 밝혀지는 네 맘속 안에 촛불. 힘이 들 땐 조금 쉬었다가요. 여기 레드풀. 내 입술이 좋아 아님 내 body가 좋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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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기 저기 저기. 부끄럽게 자꾸 보지 말고 계속 날 안아줘. Yeah. 날 사랑한다 말해줘. Say. Touch my body. 우리 조금씩 다르게 푸른 하늘보다 높이 지금 이 리듬이 좋아. 뜨거운 태양 아래 너와 나. Baby so good. 지금 기분은 paradise. 우리 둘만의 summer night. Monday, Tuesday, every day it's alright. My body, body, touch my body, touch my body, my body, my body, yeah. My body, my body. 자, 여러분 다 같이 뛸 준비되셨죠? 다 같이 one, two, three, four. Hey!
너만을 유혹하는 중 심장의 매력 발산 중 손끝만 스쳐도 막 어떻게 되죠? Shake it, shake it for me. Shake it, shake it 다 같이! 한 번 더. 짜릿한 이 느낌 날 춤을 추게 해. 지금 이 순간 Baby, baby, love me, love me, love me now. 흔들리는 내 맘 모르겠니? So let's dance, just shake it, let's dance. 좀 더 핫하게 완전 와일드하게 더 크게 make it louder. 날 자꾸 잘한다! 자, 이번에 흔드셔야 돼요. 아주 fun하고 스마트하게 온몸이 찌릿찌릿 우리 둘이 심하게 통하니 여기 불났으니 when I move 움직여 자리 잡았으니 Shake it, shake it for me. Shake it, shake it for me. 짜릿한 이 느낌 날 춤을 추게 해. 지금 여러분 추 이겨내셔야 돼요. Hey! Shake it for me, my baby. 그렇게 모두 모여 So shake it, let's dance. 좀 더 핫하게 완전 와일드하게 더 크게 make it louder. 날 자꾸 흔들어 흔들어 놀라게 흔들어. 밤새 나와 shake it baby. 아, 여러분들도 엄청 뛰어주셨는데 저 혼자 물 마셔서 죄송해요. <laughs> 와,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날 십이월 삼십일일 진짜 단 하루밖에 없는 이 시간을 저와 함께 보내주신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효린입니다.
와, 올해 첫 야외 공연이고 끝 마지막 공, 마, 야외 공연이에요. 그래서 저는 사실 어, 많은 분들이 괜찮으실까? 너무 춥지 않으실까? 좀 걱정을 하고 왔거든요. 근데 앞에 미라니님 공연하실 때 여러분들 같이 막 노시는 거 보고 와, 이건 내가 쓸데없는 걱정을 했구나 <laughs> 라는 생각을 하면서 네, 굉장한 기대에 부풀어서 올라오게 됐습니다. 어, 신화월드 이공이사 카운트다운 오늘 어떻게 여러분들 좀 즐거우셨어요? 네, 제가 최대한 멘트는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추우니까 조금 따뜻해지셨어요? 아, 여름 노래인 씨스타 <laughs> 노래를 여러분들께 <laughs> 들려드리면서 이게 맞나? <laughs> 아니지, 오히려 따뜻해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같이 즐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이제 댄스곡도 준비를 했지만 좀 따뜻하게 발라드도 들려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발라드도 한 곡 준비를 해왔습니다. 발라드 듣는다고 좀, 좀 추워지지 않겠죠? 네. 제가 최선을 다해서 목소리로 따뜻하게 해드릴게요, 여러분. <laughs> 어, 어, 제가 보통 이 노래를 부를 때 많은 분들께서 핸드폰 플래시를 이렇게 켜주시고 그래서 너무나도 예뻤던 기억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손 시려우니까 손 시려우시면 안 하셔도 되고요. <laughs> 절대 이거는 아 잠깐만 이거 괜히 말한 것 같다. <laughs> 손 시려우면 안 되는데 여러분. 아, 아 너무 이뻐요. 감사합니다. 어, 저는 이번 곡으로 네, 별에서 온 그대 오에스티 안녕 들려드릴 건데요. <laughs> 여러분들도 아시면 함께 따라 불러주셔도 되고요. 사실 무대 위에 있는 건 저지만 저는 이 공연을 하는 시간만큼은 저만 무대에 올라와 있지 여러분들이랑 함께 만들어가는 공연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크게 불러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안녕 들려드릴게요. 우연히 내게 다가와 감싸 안아주고 서로 멍하니 바라보다 건넨 말 안녕. 꿈속에서만 스쳐가던 지금 너 내 앞에 사랑이 왔는데 그댄 떠난대 기다렸는데 또 볼 수가 없대. 늘 바보처럼 흐르는 눈물이 말해 안녕 이제 goodbye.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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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다시 만날 땐 내가 먼저 괜찮아 안녕. 꿈에서라도 마주칠까 두 눈을 감아요. 사랑이 왔는데 그댄 떠난대. 기다렸는데 볼 수가 없대. 늘 바보처럼 흐르는 눈물이 말해 안녕 이제 굿바이. 시간이 서둘러 널 내게로 데려와 주길 단 한 번만 말해주길. 믿어지지 않는 이야기를 어디 있는지 내 맘 아는지 보고 싶은데 다시 볼 수 없는 곳에 밤하늘에 소리쳐 안녕. 그댄 떠난대. 늘 바보처럼 안녕 이제 goodbye. Hello hello hello. 아, 이거는 뭐 제가 이 이공이사 신화월드에 초대를 받아서 왔는데 <laughs> 제 콘서트를 열어주신 느낌이에요. <laughs> 와, 진짜 여러분들이 날이 추운데도 불구하고 너무 이 시간을 너무 행복하게 잘 즐겨주시는 것 같아서 저도 너무 어, 행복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안녕 잘 들으셨어요? 네. 죄송하게도 저 혼자 또 물을 한 입만 먹을게요. <laughs> 제가 아까 여러분들 조금 더 가까이서 뵙고 싶어서 잠깐 내려갔었는데 어, 어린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또 어린 친구들 보니까 갑자기 Let It Go가 좀 생각이 나서 아니 아니 그냥 정말 짧게 정말 짧게 정말 짧게 불러주고 싶어서 네, Let It Go 살짝 불러드릴게요. 겨울 노래죠, Let It Go는, 그쵸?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더 이상 참지 않아. Let it go, let it go. 나는 이제 떠날래. 난 이곳을, 여기 이곳을. Let it go, let it go. 외로움 따윈 상관없어. 와, 무슨 일이 있었나요? <laughs> 아, 그래서 불러드리고 싶었습니다. 음, 또 이렇게 또 참한 노래 들었으니까 좀 화끈한 노래 한번 듣고 가면 좋겠죠? 네, 지금 날씨에 맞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던 제 솔로곡 중에 한 곡을 준비했습니다. 달리라는 노래 들려드릴 건데요. <laughs> 네, 제가 핸드마이크를 하면서 최대한 네, 보여드릴 수 있는 데까지 퍼포먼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따뜻해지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 곡까지. 이 곡이 마지막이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laughs> 네, 달리 들려드릴 건데 여러분들 목소리 너무 좋으신 것 같으니까 우리 연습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달리라는 노래 중에요. 방법이 없어 달리 달리 방법이 없어 달리 달리 이 부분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달리 달리 이 부분을 해주시면 돼요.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네. 준비되셨어요? 해볼게요. 방법이 없어 달리 달리 방법이 없어 달리 달리. 오케이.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여러분들. 자꾸 부탁해서 미안해요. <laughs> 네, 또 한 부분이 있는데요. You better stop 하면 어, 네, 바로 이렇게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제가 먼저 하고 여러분들이 같이 해주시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달리 들려드릴게요. Oh, you better stop. Oh, you better stop. Yeah. Oh, you better stop. 오늘따라 주체가 안 돼 기분이. 언제까지 아무 말도 안 할 거니. 달라도 너무 달랐어. 넌 솔직히 또 눈을 감은 거야. 처음도 아닌데 뭘 그래 이러니. 지금 뭐가 중요해. 우리 깨진 거 진짜 안 보여. 사이 보듯 뻔하잖아. 맞지도 않는 옷을 억지로 입어줬던 거 알아. 다시는 입지 않아도 될 이유를 지금 알려줄게. 여러분 준비되셨죠? 방법이 없어 방법이 없어 되돌아갈 길을 잃은 것 같아. Hey, you better stop. 방법이 없어 방법이 없어 달리 길은 없을 것 같아. 한 번 더!
많이 노력했는데 내 맘 다 어느 했는데
얼마나 주는 거야. 넌 계속 가슴이 난 답답해.
우린 마치 식어가는 커피 꺼져가는 좁혀졌다 절대 안 좁혀져.
촛불 같아. 우리 여기서 다 같이 박수 한번 쳐볼까요?
나도 사실 내 입으로 말하기 싫어서 계속 기다린 거야.
방법을 알고 있어도 서로 지쳐서 힘내 붙이는 거야.
우린 할 만큼 했어. 나도 알아. 근데 이대로 끝인 게 아까워.
하지만 또다시 우리 생각해보면 음, 음, hey. 방법이 없어 방법이 없어 길을 잃은 것 같아. 방법이 없어 방법이 없어 길은 없을 것 같아. Better stop.
I'll be on my way, you be on your way, baby. 혹시 몰라 네 생각이 날 때 계속
기를래 힘을 내.
더 생각은
안 할래. 난 네 생각 다 비울래. 버겁게 힘겹게 나를 견뎌왔던 거 알아. 나지도 필요 없어. 방법이 없어 달리 달리 방법이 없어 달리 달리 길은 없을 것 같아. Hey, you better stop, you better stop. 방법이 없어 달리 달리 길은 없을 것 같아. You better stop. You'll be on your way. Oh, you'll be on your. 도대체 달리의 포인트 춤을 어디 부분에서 보여드려야 되는지 공간을 막 찾으면서 다녔는데 <laughs> 쉽지가 않네요. <laughs> 아, 여러분 달리도 진짜 너무 잘 따라 불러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아, 진짜 벌써 마지막 곡이 남았는데 아, 어떡해. 어떡해. 아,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날이잖아요. 어떻게 한 해 잘 보내신 것 같으세요, 여러분? <laughs> 뭐 정말 완벽했다라고 얘기할 순 없어도 저는 어, 뭐, 어, 좀 부족했던 것 같다 혹은 조금 아쉽다라고 느껴지는 부분 또한 어, 앞으로 주어진 시간들에 다 도움이 되는 시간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순간들이 있었다고 해도 여러분들 오늘 하루 다 털어버리시고 내일 이천이십사 년 한 해는 또 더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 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 정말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행복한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거든요. 아셨죠, 여러분? 네, 어, 이천이십삼 년 한 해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이천이십사 년에도 제 곁에서 함께 이렇게 노래 따라 불러주세요. <laughs> 아셨죠? 아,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게 뭐 마지막 곡을 앞두고서는 이렇게 뭐 막 인사를 드리기가 참 그래요. 미안해가지고. <laughs> 여러분들 혹시 듣고 싶은 노래 있어요? 없어? 아? 네? 네, 그거 마지막 곡이에요. <laughs> 네, 아, 여러분들 오늘 날씨 추운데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여러분들 진심으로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바다 보러 갈래 babe. Just for you babe.
마지막 날 다 같이 소리 질러!
바다 보러 갈래 babe. 너와 함께면 I'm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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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옆자리에 나를 태워 대답해줘 빨리 now now now. So good.
달콤한 샤워 내 방 안을 비추는 이 candle마저
Feel good. 왠지 난 너와
더 가까워지고 싶은 밤 tonight. 아직 이를지도 조금 빠를지도 몰라. I just wanna say 가끔은 좀 즉흥적인 게 좋아. Boy, what do you say? 어디 가자고요?
너와 함께면 I'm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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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옆자리에 나를 태워 대답해줘 빨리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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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바라보러 가 bye. 너와 함께면 I'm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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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옆자리에 나를 태워. 대답해줘 빨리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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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쉽지 않아 난 믿지 않아 남잔다. 하지만 너만은 예외. 내 맘이 열리게 해. 오늘인가 봐 서로 맘을 확인해. Tonight is the night. 우린 좀 잘 맞아 마치 코카와 콜라. This is what you say. 솔직해 너 감추는 법을 Boy, I like that way. 시원한 바람 너와 나 단둘이 떠나 입 맞추기 기다리고 있어 데려가줘. 설레는 맘 뜨거워진 이 느낌. Give me your love. You and I.
옆자리에 나를 태워. 대답해줘 빨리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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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et's go.
옆자리에 나를 태워. 대답해줘 빨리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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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여러분 감사합니다. Happy New Year!